어, 된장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한테는 그런 나쁜 것을 물리치는 데는 굉장한 효과가 있으니까 특히 삼재이신 분들은 좀 많이 활용을 하시고, 장사가 또 안 되시는 분들은 좀 활용을 하시고, 그 대신에 돌리셔야 돼요.
음.
다 이렇게 사방팔방을 휘저으면서 돌리셔야 되고, 잡기야 물러가라, 잡기야 물러가라, 잡기야 물러가라 하면서 돌리셔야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이 이렇게 좀 꼬이기 시작한다면 좀 이렇게 좀 처방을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
있죠. 저희 제자들도 막히면은요, 걸립에서 된장을 풀어가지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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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갖고 바깥으로 나가서 구투하거든요. 예, 그래서 된장을 좀 진하게 풀어서 이제 물에다가 이제 푸는 거죠.
음.
이렇게 된장국 뿌릴 때처럼 이렇게 된장을 푸는 거예요. 푸른 다음에 소금이랑 고춧가루를 많이 넣죠.
음. 네.
넣고 나서 펄펄펄펄 끓인 다음에 이제 끓인 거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은 방이나 아니면 내가 사무실이 좀 안 돼. 그럼 사무실에 이 방 저 방을 돌아다니면서 그거를 이렇게 휘둘리는 거죠. 휘둘러요.
음.
휘둘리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잡기야 물러가라. 잡기야 물러가라. 잡기야 물러가라. 또 잡신아 물러가라. 잡신아 물러가라. 잡신아 물러가라 그러면서 휘두르기도 하거든요.
음.
어차피 사무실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집에 오늘 좀 이렇게 일이 자꾸 꼬이고 뭐가 안 된다든지 그러면은 뭐 돈 십 원도 안 들잖아요.
음.
집에 고추장, 고춧가루 없는 사람 없고 소금 없는 사람 없고 요만한 저기 뭐야 가게들은 된장 하나쯤은 집에 다 있거든요.
음. 그쵸. 음.
그렇게 하셔가지고 세 가지를 섞어서 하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조금 더 조금 빨리 풀어지고 싶다 그러면은 향, 향 있잖아요.
음.
향 천 원이에요.
네.
다이소에 같은 데 사시면은 향 키는 거 그거 천 원인데 그거 하나를 똑똑똑똑똑똑 뿌려트려서 아까 끓인 물에다가 하나 이렇게 던지죠. 던져가지고 이렇게 다 돌아다니면서 하면 좋아요.
음.
우리가 이제 뭐가 이렇게 제가 어 상처나고 뭐 하면은 옛날에는 다 된장들을 이렇게 발랐거든요.
음.
그리고 딘 자리도 된장 바르고 뭐 이랬는데 왜 도대체 저렇게 된장을 바르나 했는데 염증이라든가 이런 거를 우리 몸 안에서 예, 사라지게 해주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된장국, 된장찌개 이런 거 많이 먹는 것도 우리한테 굉장히 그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음.
근데 된장을 풀어서 정말 이게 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된장을 좀 풀어서 좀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이제 팔십 년생이 마흔네 살입니다.
네.
예, 원숭이띠들이 지금 삼재여가지고 매일 지금 하루에 한 명씩 전화, 두 명씩 전화 오는 게 팔십 년생.
음.
그 다음에 육십팔 년생은 거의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상담하러 와요.
음.
예, 그만큼, 예, 올해가 삼재이신 분, 원숭이띠, 용띠, 쥐띠, 요 세 띠들이 지금 많이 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가 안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한번 한번 해보시면은 좋고, 그러니까 너무 이제 실의에 빠지지 마시고, 어, 평생이 삼재 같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어, 팔십 년생이라든지 육십팔 년생이라든지 이런 원숭이띠, 또 쥐띠이신 분 칠십이 년생, 육십 년생, 우리 경자생 언니들, 오빠야들 또 안 되시는 경우, 또 오십구 살이신 우리 또 우리 갑진생 여러분들, 올해 또 육십 살 되셔가지고, 예, 이제, 이제 육십 살 되셨잖아요.
음. 음.
칠십육 년생들 올해 마흔여덟 살이고, 내년에는 또 우리가 마흔아홉 살에다가 아홉 수에 걸리지, 또 나가는 삼재에 걸리지, 또 생일달 되면 더 그렇지. 그러니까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방법을 좀 간단하게 쓰셔라도 여러분들이 그것을 좀 넘어가시면 좋아요.
음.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그 요거 한번 말씀을 드리면, 살풀이 할 때 항아리에다 다 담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살풀이 부적을 올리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한, 한 켜, 그 다음에 소금 한 켜, 그 다음에 된장 한 켜를 꼭 올리거든요.
음.
어, 된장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한테는 그런 나쁜 것을 물리치는 데는 굉장한 효과가 있으니까, 특히 삼재이신 분들은 좀 많이 활용을 하시고, 장사가 또 안 되시는 분들은 좀 활용을 하시고, 그 대신에 돌리셔야 돼요.
음.
다 이렇게 사방팔방을 휘저으면서 돌리셔야 되고, 작기야 물러가라, 작기야 물러가라, 작기야 물러가라 하면서 돌리셔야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집에 이제 또 부엌칼이랑 가도칼이 있잖아요.
그쵸.
우리한테는 대신칼이 있어가지고 칼을 이렇게 허리춤에다가 세 번 해가지고 훅 던지기도 하거든요.
음.
그럼 칼 방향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되면은 안전하게 나간 거거든요.
음.
근데 던졌는데도 칼 방향이 안으로 들어오면은 아직 덜 나갔으니까 그럴 땐 또 한 번을 더 돌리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어떤 안 좋은 상황들을 좀 벗어나셨으면 하는 바람이 들어서 하고, 특별히 삼재이신 분들은 뭐가 안 좋아도 더 안 좋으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